살기 좋은 도시 고양시를 만드는 고양시의 정책들을 픽해서 알려드립니다. 요즘 아이 낳고 키우는 게 참 쉽지 않다 이렇게들 하잖아요. 그래서 고양시는 아이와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의 종류도 너무 많고 또 담당 부서도 다 달라서 제때 정보를 얻지 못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고양시가 이렇게 가이드북을 만들었다고 하죠. 지금 아이 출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 그 내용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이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가정생활이라는 제목의 이 가이드북은 임신과 출산 그리고 양육에 관한 종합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첫 페이지에는 다자녀 고양 e카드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는데요. 다자녀 고양 e카드는 고양시 도서관 모바일 대출증에 다자녀 가정의 할인 혜택을 추가한 것으로 영화관, 또 각종 테마파크 할인은 물론이고요. 공영주차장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자녀 이상 가정은 꼭 발급 받으셔서 혜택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가이드북에는 다양한 정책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 먼저 산모와 신생아를 위한 건강 지원 정책들입니다. 영아 출생일 기준 아이 엄마 또는 아빠가 경기도민일 경우 50만 원 상당의 산후조리비를 지원해주고요. 분만 예정일 40일 전부터 분만 후 30일 이내 출산 가정에는 건강관리사가 방문해서 산모와 신생아를 케어해주는 정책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기저귀와 분유를 지원해주고요. 고위험 임산부에게 의료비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정책들과 담당 부서가 잘 정리돼 있네요. 이어서 출산 양육 지원 정책들입니다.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해서 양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에 미성년 자녀 1인당 매월 20만 원씩 최대 9개월을 지원하는 한시적 양육비 지원 정책부터 아이를 돌보기 힘든 가정을 위한 종일제 또 시간제로 운영되는 아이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가정 양육수당, 출산가구 전기요금 감면 등 다양한 출산 양육 지원 정책들이 눈에 띄죠. 그리고 앞서 소개한 다자녀 고양 e카드를 비롯한 다자녀 가정의 양육 부담을 줄이는 세심한 정책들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보니까 왜 고양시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라고 하는지 새삼 더 실감하게 됩니다. 저 근데 고양 시민이니까 이제 저 결혼만 하면 되는 건가요? 지금까지 소개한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유용한 정보들이 가득 찬 이 가이드북은 각 행정복지센터와 보건소 그리고 도서관에서 보실 수 있고요. 고양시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이 키우는데 도움이 필요한 고양 시민 여러분, 아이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가정생활로 슬기롭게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